안녕하세요. 파이어스톤입니다. 오늘은 3월 17일 상장한 바이오다인에 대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본 영상은 주식투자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며 투자 판단과 책임은 구독자 여러분께 있음을 사전에 공지드립니다. 바이오다인은 세포의 변형 없이 진단에 필요한 세포를 고르게 박리 프린팅하는 blowing 기술을 기반으로 자궁경부암 등의 진단을 위한 액상세포검사 LBC 진단기기 및 진단시약 키트를 생산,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공모가는 3만원이며 수요 예측에는 1,455개의 기관이 참여하였고 1,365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8에서 9일 진행된 일반 청약에서는 48.36대 1의 낮은 경쟁률을 보였고 상장일인 어제 시초가는 공모가보다 33% 높은 4만원이었으며 17일 종가는 42,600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동사는 2009년 9월 법인 변경으로 재창립된 기업으로 핵심 사업 분야는 암 조기 진단을 위한 액상세포검사 LBC 장비 및 진단시약 키트의 개발, 제조, 판매입니다. 주로 자궁경부암을 검사할 때 많이 쓰이며 액상세포검사 LBC 제품은 체외 진단 제품으로 인체에 직접 닿지 않아 국내 및 유럽에서는 위험 등급이 낮습니다. 동사의 blowing 기술로 인한 액상세포검사에 대한 새로운 기술력은 글로벌 빅파마의 인정을 받아 2019년 2월 독점 계약을 체결하며 계약금 수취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동사는 갑작스런 계약 해지를 대비하고 매출의 안정성을 위해 안전장치를 마련해뒀는데요. 15년 이상 초장기간 계약 및 최소 계약 기간을 확보하고 최소 주문량 조항, 임의 해지 시 유사사업 영위 금지 조항, 임의 해지 시 사업 반환 조항 등 여러 조항을 계약서에 명시하였습니다. 동사는 현재 분자진단 기기를 비롯한 글로벌 빅파마의 진단기기와 당사 제품의 호환이 가능하도록 하는 최적화 작업을 진행 중이며 이는 2021년 상반기까지 완료되어 21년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인 매출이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글로벌 빅파마의 브랜드와 영업력을 활용해 20년간 과정으로 진행되어 온 액상세포검사 시장의 진입장벽을 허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바입니다. 동사의 주 매출 비중은 LBC 진단시약 키트 약 75%, LBC 장비 약 12% 순이며 독자적인 기술력을 인정받아 글로벌 의료기기 회사인 로슈의 일본 법인이 당사 제품을 취급하기 위한 총판이 되어 일본 내에서도 빠르게 점유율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글로벌 자궁경부암 진단시장의 지속적인 확장으로 현재 시장은 성장세이며 동사는 전 세계 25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바이오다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은 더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